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또 온라인 예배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출발할 때 수준은 거의가 다 비슷한 동일 수준에서 출발합니다. 그런 인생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상황들이 달라지게 되죠. 수준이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인간관계를 갖게 됩니다. 각종 인간관계를 갖게 됩니다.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형제 간의 관계, 친구, 이웃의 관계를 맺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내가 누구를 찾아가서 만나는 관계도 있지만은 상대방이 내게 찾아와서 만나는 관계도 있고, 우리가 볼 때는 그게 우연히 되어진 관계 같은 만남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 하나님이신 예수를 믿고 있는 자들인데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게 되었는가? 내가 찾아가서 만났는가? 하나님 나를 찾아오셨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는 친구 따라 교회에 올 수도 있고, 부모님의 권유에 의해서 나올 수도 있고, 아내의 혹은 남편의 권유에 의해서 교회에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교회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찾아왔지 뭐 라고 얘기할지 몰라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내가 왔다는 거 아시바라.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하여 혹은 형제를 통하여 친구를 통하여 누구를 통하여 나를 주께로 부르셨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게 내용이 나오는데, 유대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당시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이때만 해도 마태복음 여기 보게 되면 4장에 보게 되면 이때만 해도 주님이 아직 크게 안 드러났을 때, 유명하지 않아요, 우리로 말하면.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님께 와서 제자 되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주님이 가셔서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고기 잡는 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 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때 따라 나섰던 제자들, 여러분 왜 따라 나셨겠어요? 예수님이 특별해서 따라한 거 아닙니다.
마음에 어떤 감동이 왔을지도 모르겠어요. 따라 나섰어. 따라 나셨습니다. 따라 나서서 보니까 그 예수란 분이 대단한 능력자인 걸 알았어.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사람들이 꾸역꾸역 모여들었고, 사람들이 감동을 하고 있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막 하니까 쟤들 마음속에는 야, 우리 잘 따라왔네. 저분 따라다니면은 횡재하겠구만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 12제자를 부르실 때에 제자들의 형편 다 아셨습니다. 가룟 유다, 너는 돈의 계산이 잘 빠르구나. 나 너한테 재정을 맡기겠다. 너는 나를 끝까지 안 믿고 욕심부리다가 나를 은삼십에 팔고 뿌둥을 쓰고 자살하겠구나. 아셨어. 주님 다 아셨어. 나머지 11 제자들 베드로, 넌 성격이 다혈질이구만. 정의가 불타지만은 누구보다도 대답도 잘하고 나서지만은 너는 위기 앞에서 나를 배신할 거고 말겠구나. 11 제자 수 다 아셨어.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품고 데려가셨다는 겁니다. 가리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하나님이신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왜 부르셨을까? 왜 부르셨을까? 왜 부르셨을까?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다 아신 분이에요. 우리는 겪어봐야 알지만 하나님은 안 겪어보셔 다 아셨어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날 때 신수환 목사가 어떻게 살아갈지 다 아신 하나님이시죠. 아, 저 안 되겠구만, 저거. 쓸만한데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요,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눈곱만큼도 도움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뭐 하겠지. 그건 우리끼리 하는 소리고 하나님은 아니에요. 아무개야, 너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 너 죽었다. 너 그대로 하면 지옥 가야 돼. 난 널 택해서 너를 내가 원하는 대로 쓸 기회를 줄 테니까 한번 헌신해봐라. 기회 주시는 기회 주시는.
12 제자들도 그렇게 부름받은 겁니다. 사실은. 주님이 혜택 받으려고 부른 게 아니에요. 아무개야, 내가 너희들을 제자 불렀으니까 훈련 잘 받았어. 내 원대로 좀 쓰임받길 바란다. 그렇지만은 12 제자들 하나같이 다 제대로 된 사람 하나도, 가룟 유다는 끝까지 돈 욕심 못 버리고 하다가 예수님 은삼시에 팔아버리고 결국은 자살하고 말았죠. 11 제자들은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충만해 받고 깨달았습니다. 주님은 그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하나님은 기다리신 분이시다. 기다리신 분이시다. 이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3년 동안 데려다니시면서 그들이 그런 수준 다 아셨지만은 들려주시고 보여주시면서 얘들아, 너희도 한번 이렇게 해봐라. 이 훈련을, 이게 제자훈련, 제자훈련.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말씀에 순종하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딴 거 없어요. 듣고 깨달은 대로 자꾸 해야 내게 되지. 감상 첫날 만날 해봐야 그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거는. 가르친다 옆에서 얼마나 잘 들었겠습니까? 딴 생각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이 시간 한번 자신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은 그동안의 교회 생활 속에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알기를 얼마나 힘써왔는가. 여러분, 담임 목사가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자고 아마 나같이 많이 강조하는 목사는 없을 겁니다. 아마 지구상에. 제일 고리타분한 소리죠. 제일 고리타분한. 듣기 기분 좋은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알기 힘씁시다. 말씀 순종합시다. 저도 알아요. 근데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그래야 제대로 주님을 따라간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사도행전에 간 제자들이요, 이렇게 된 겁니다. 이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제자들이 확 달라진 거예요. 성령 충만 받으니까. 그래서 성령 충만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성령 충만 받지 않고 교회 다니면요, 머리만 가지고 교회 시켜, 교회 머리만 가지고. 근데 성령 충만 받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린 시절에 사춘기 때 부모님한테 대들잖아요. 마음에 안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들었다. 언제 깨닫습니까? 지가 부모 될 때, 지가 부모 될 때. 아, 우리 부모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늙고 병들었더니 돌아가셨어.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바로 그런 수준이었어요. 그 초대교회 제자들은요, 대단한 선제들입니다. 제자들 깨달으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근데 사복음에 나오는 제자들의 수준은요, 모양만 제자들이지 실제 제자 아닙니다. 모양만 제자들이지. 아, 가르칠 때 제자 아닙니까? 나중에 예수님 은사님 팔아먹은 사람 아닙니까? 오늘도 예수님 팔아먹은 사람 누굽니까? 불신자 팔아먹습니까? 아니에요. 어설픈 기독교인이 팔아먹을 게 어설픈 기독교인들이. 주님을 알기를 힘쓰지 않으면 문제 만나면 당할 수 없어요. 이번에 코로나를 1년 반, 1년 이상 내려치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잖아요. 전 세계인들의 민낯들이 다 드러났어요. 전 세계 민낯들이. 우리가 그동안에 예상하던 생각하던 세계의 모습과 이 코로나 1년 이상 내려치니까 세계인들이 보이는 민낯들이 보이잖아요. 다 보이잖아요. 특별히 우리 옆에 있는 일본, 중국이 얼마나 민낯 드러납니까? 본색들이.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의 원래 모습입니다. 원래 모습. 원래 모습이 그래요. 우리가. 제자들도 아니 가룟 유다 예수 팔아먹었잖아요. 자기 스승 제자를. 베드로는 큰 소리 치는 베드로가 나 주님 몰라 하고 도망쳤잖아요. 나빠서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 놓치면요, 신수한 목사 큰 소리 못 칩니다. 저도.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죽나이다. 나가는 거 그밖에 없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주님은, 제자를 부르신 주님, 그 제자들이 사도행전적인 삶을 기대하셨는데 주님을 따라다닐 때는 못 보였어. 폼만 잡아서 폼만. 군중들이 따라오니까 야, 우린 주님이 제자다. 폼 잡고 애들 폼 잡는 거지. 근데 사도행전에 가서는 주님 눈에 안 보이는 주님 앞에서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철저히 매를 맞으며 수난당하면서도 예수 천당, 예수 천당만 잖아. 예수 천당만. 이게 진짜 신앙입니다. 성숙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상은요, 제가 말씀드리죠. 늘 능력자로 살아야 진짜지.
교회에서 받는 직함 중요한 겁니다. 근데 직함에 걸맞는 능력자로 살아야지. 직함만 있는데 능력을 못 나타난다? 직함 안 받는 게 더 나아요. 그게. 그냥 망치만 당하는 거죠. 아, 목사다워야지. 목사답지 못하면 목사 뭐하러 됩니까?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교회에 다니다 보면 직분이 오게 있어요. 그러면 직분에 걸맞게 더 기도하며 능력을 충족시켜야 되는데 능력은 놔두고 폼만 잡으니까 사복음에 나온 제자들 수준에서 못 떠나고 있는 거, 못 떠나고 있는 거. 그게 오늘 한국교회 모습입니다. 한국교회 모습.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중에는 내가 바라는 것을 위하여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만은 하나님이 원하신 일을 위해서는 헌신한 일을 머뭇거리는 분들이 계십니까? 적대하는 분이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내가 목사인데 목사답게 예우 안 해줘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문제를 주시면서 목사답게 한번 해봐라는데 내가 떨고 도망쳐버린다면 하나님께 어떻게 서운하시겠어요? 왜 나만 생각하냐? 나만. 내 마음에 계신 주님은 생각하지 않고 왜 나만 생각하냐 말이에요. 누가 나를 예우 안 해주면 기분 나빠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처신하지 못하는 데서 주님이 너 왜 그러냐 거기 생각하고 있냐 말이에요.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주님이 제자들 부르신 거는 3년 훈련시킨 다음에 첫째 큰 소리쳐서 베드로에게 그 보십시오. 한 계집아이가 와서 당신도 그 예수랑 같이 다녔잖아. 난 몰라. 난 몰라. 저주까지 했어. 저주까지. 여러분, 베드로가 나빠서 그렇습니까? 준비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걸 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신앙하고 있는가? 우리 올 한 달 동안에 정말 신령한 공동체를 위해 노력했는데 이 공동체에서 내가 어떤 직분을 맡고 있는가? 이 교회에서 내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름만 가진 자인가? 정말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자인가? 능력을 한번 돌아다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고 똑같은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왜 신앙의 수준은 차이가 있겠습니까? 태어날 때 똑같았는데 딴 거 아닙니다. 나를 부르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훈련받고 기도하기를 힘쓰지 않고 대충 나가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안타까운 것은 초대교회는 기도로 성령 충만을 받았는데 가면 갈수록 현대인들이 배가 부를수록 기도 안 합니다. 기도 안 해요. 기도 안 하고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생각해봐요. 기도가 없어요. 기도가 없는데 말씀 순종하기 제대로 되겠어요? 대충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오늘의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배부른 나라의 기독교의 모습, 유럽, 미국, 한국교회의 모습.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 아이의 뒤를 따라가는 부모님과 어린 아이를 이끌고 가는 부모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 아이의 뒤를 따라가는 부모님은 역할을 뭐 하겠습니까? 능력을 나타내지 못해. 애들을 보호해주는 역할밖에 못해. 보호해주는. 근데 어린 아이를 이끌어가는 부모님은 어떻게 합니까? 문제 나타날 때 능력을 딱 나타내죠. 능력. 바로 그겁니다. 주님이 나를 따라오게 하면은 나의 보호자 역할밖에 못해. 보호자 역할밖에 못해. 보호자 역할밖에 못해. 근데 주님이 나를 앞서가게 하시면 내가 주를 따라가면은 주님이 나를 위해 능력을 나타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훈련을 주님이 제자들에게 시키셨는데 제자들은 폰만 잡아서 지네들 앞장서고 앉았어요. 성도 여러분, 교회 생활은 눈에 보이는 주님과 함께하면서 듣고 보고 배우며 훈련하는 생활입니다. 알았습니까? 교회 생활이 중요한 겁니다. 다른 성도를 보면서 아, 저분도 한 주간 삶 속에서 오늘 우리 삶 현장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실 얼마나 어렵습니까? 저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지치지 않게 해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에 좌절하지 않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지원설교하고 있습니다. 지원설교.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현실에 보십시오. 강대국이란 나라가 힘쓰고 있습니까? 대통령이라고 힘쓰고 있습니까? 쩔쩔매는 현실이에요. 쩔쩔매는 현실. 코로나 앞에 쩔쩔매고 있죠. 코로나 앞에서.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들을 삶 현장에 살게 하시다고 교회에 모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저 아무개 장로님, 저 아무개 집사님, 아, 오셨구나. 모습 보면 느끼는 게 있죠. 저는 여러분의 표정을 쭉 보면 느끼는 느낌이 있습니다. 느낌이. 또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힘을 얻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 나타낼 모습은 딴 거 아닙니다. 뭘 가지고 폼 잡는 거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하나님 사도행전적인 뭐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뭐 돈 많이 벌어가고 큰 소리 쳤습니까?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뭐 계급이만 올라가서 큰 소리 쳤습니까? 아, 끝 없었어. 예수만 가지고 나가, 예수만 가지고 나간 겁니다. 현재 내게 주어진 거, 내가 지닌 거 예수로 말미암아 그걸 쓰게 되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교육에는 강압적인 것이만 강압적인 것. 이 강압적인 교육이 제일 잘 되는 것이 군대 교육입니다. 군대 교육. 군대는 말 안 들으면 요새는 때리는 게 없지. 옛날에는 두개 패고 얼차려하고 막 그랬지. 요새는 뭐 그런 거 못 없다 그러는데 제일 강압적인 교육장이 군대입니다. 군대. 일반 교육장에서도 됩니까? 학교 선생님 뭐 손 못 대지만 부모님들이 애들 잡죠. 학원 보내고 뭐 애들 밤 잡잖아요. 세상 교육은 강압적인 교육입니다. 강압적인 교육. 그러나 신앙 교육은 강압적인 교육이 아닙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시키실 때 뭐 쪼그라뜨기 시키고 뭐 얼차려 시켰습니까? 안 그랬어요. 예수 다 아셨어. 그래도 주님은 품고 이렇게 해봐라 해봐라 계속 가르치시고 불의에게는 주님 강하게 싸우시는 모습을 이거 보여주신 거예요. 여기서 한번 해봐라. 이게 신앙교육입니다. 부모님들이 교회에서도 집에서도요, 자녀들에게 본인이 신실하게 하면서 자기 자녀들이 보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교회 목회자도 성경을 가르치고 성도들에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걸 끝내야 돼. 끝나는 이게 신앙교육입니다. 신앙교육. 그렇기 때문에 신앙교육은요, 당장의 시간을 따진다면은 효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당장의 시간을 따진다면은 막 강압적으로 하면 돼요. 강압적으로 하면. 근데 강압적, 우리 군대 생활하는 사람들 제대하고 군 생활하는 사람 있습니까? 제대하는 사람? 제대하는 끝나는 거지. 이게 세상 교육의 특징입니다. 세상 교육의 특징. 주님이 교육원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보여주고 들으지만 언제가 알게 된다. 언제가 안다. 언제가. 늦게 깨달으면 그거 후회다. 제일 늦게 깨달은 사람은 지옥 가서 안다. 죽어서 안다. 기회 놓치고 안다. 일찍 깨달은 게 좋다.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제자들을 부르신 주님을 보면서 자신을 부르신 주님을, 그래서 주님을 항상 생각하라. 주님, 오늘도 주님은 내 생명을 왜 연장시키셨을까? 오늘도 주님은 내게 왜 이런 기회를 주셨을까? 주님 생각해 보시겠어요? 주님 앞에 왜 주님 내게 이런 기회를 주셨을까? 여러분, 기회라는 건 항상 있는 거 아닙니다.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지난밤에 우리의 생명이 끊어지지 않고 오늘까지 연장되고 하는 뜻이 있고, 내게 오늘 만약에 내가 중환자실에 있으면 어떻게 보면 꼼짝 못하는 거지. 감사하고, 연세 드시니까 모임 받으러 말 안 듣잖아 제대로. 근데도 이렇게 건강 감사합니다 하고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어떤 결과를 보고 평가합니다. 속지 마세요. 제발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거기 속으면 당합니다. 때로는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가다 보면요, 때로는 남들에게 제 주님, 제자들도 그래서 제 주님을 따라다닐 때, 아유 답답한 양반이네. 아유 왜 저래? 저런 능력 있는 분이 왜 저래? 꿍시럭꿍시럭 그랬다고. 우리 사춘기 때 부모님한테 다 그러지, 그러고 자랐지 않았습니까? 부모님 앞에 사춘기 때. 사춘기 때 보면 부모님이 답답하게 보이죠? 지가 다 부모 되면 자기 자식들 그 소리 듣는데, 이 인생입니다, 인생. 다 그럴 땐 뜻이 있는 거야, 뜻이 있어. 제자들이 그랬어요, 제자들이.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은요, 웅장하거나 화려한 건 하나도 없었어요. 보세요. 얻어 터지고 감옥에 갇히고 그런 것밖에 없었어요. 그런 것밖에 안 나와. 근데 그들의 영적 수준은 최고였어요. 최고 수준. 최고 수준이었어요. 반면에 사복음에 나오는 제자들 수준은 거룩하신 하나님 능력 나타낸 주님 따라다니니까 사람들이 부러워했지만은 아주 초라한, 영적으로 초라한 수준이었어요. 그걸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식하면 신실하게 신앙생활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신실하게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를 가만히 보게 되면 웅장하고 화려한 것을 신경 안 씁니다. 그건 주어지면 주어지고 들어가고 초점이 오로지 하나님. 이게 진짜 진짜 신앙이에요. 근데 하나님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흔히 뭐 별 폼 다 잡으려고 그러잖아요. 세상 사람들 그러면 개폼 잡는다 그러지. 기독교인은 그 수준 낮은 기독교인이 그건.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수준의 기독교인이 아니고, 직분자라고 해서 다 똑같은 수준의 직분자가 아니고, 교회라고 해서 똑같은 수준의 교회가 아닌 줄 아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에 대학교도 많지만은 유명한 대학교도 있지만은 평범한 대학교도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사상의 삶이란 기회의 삶입니다. 제가 늘 강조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언젠가는 아, 그때 열심히 할 걸 후회합니다. 내 말대로 꼭 할 겁니다. 분명히. 후회를 덜하게 하려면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부름을 받은 자는 자신을 부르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원하신다면, 주님이 원하신다면, 그 박여진 장로님의 간증을 들어보면은 사형 집행장에서 찬송 부르는 사람을 볼 때, 자, 나는 저 자리에서 찬송 부를 수 있을까? 물어다 봤다 그러더라고요. 나는 주님이 원하신 자라면 죽음의 자리로 갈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의 자리로 간다는데 환난과 핍박이 뭐 겁납니까? 우리는 아무 장담 못해. 주님 원하시는 뭐든 하겠다 이런 다짐으로 훈련해야 감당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들 중에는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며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5월을 맞으면서 하나님 기뻐하신 공동체로 표를 삼았는데, 이 공동체가 누구의 것입니까? 이 교회가 신수환 목사 것입니까? 아닙니다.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저도 부름받아 잠시 쓰임받다가 갈 사람입니다. 저도. 우리 하나님께 부름받아 쓰임받아 갈 사람들입니다. 나를 쓰시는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제자로서 부름받은 자의 자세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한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대통령이 부름받은 장관들도 폼 잡는데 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기죽고 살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지 이게. 내가 주님 앞에 가면, 야, 내가 너 불렀는데 너 왜 그렇게 기죽고 살았냐? 그럼 할 말 없잖아요. 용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아버지라고. 아버지라는 건 제일 가까운 관계거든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근데 제자들은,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은 주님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어요. 보세요. 가룟 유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명함은 재정을 맡았지만은 주님을 끝까지 모르고 은산이 팔아버리고 한 번도 못 쓰고 목매달아 죽고 말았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 가룟 유다는 뭐 천국 갔다. 지옥 갔어요? 지옥 갔어요. 그 지옥 아르모에 갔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진리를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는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나를 부르신 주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앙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게 뭘까? 늘 그렇게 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게 뭡니까? 나는 이것 빼고 가진 게 없는데 주님 원하시냐면 나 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서로 몸을 드리십시오. 그러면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도록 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기독교인이 늘어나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두루 감찰하신다 그랬는데 전심으로 주를 찾는 자를 찾고 계시는데도 세상 그늘에 숨어있고 교회 와서 만세 부르는 기독교인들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 쓰레기들이지. 우리 그렇게 그런 기독교인 되지 맙시다. 자신을 부르신 주님 앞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들어 쓰소서 기꺼이 헌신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